십 회 갑상선 질환 원인, 염증을 유발하는 환경문제, 미세먼지. 안녕하세요. 고현아입니다. 저는 갑상선 질환에 대해 음식 치유 관점으로 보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염증을 유발하는 환경문제 미세먼지입니다. 몇 년 전부터 갑상선 질환에 대해 회복 속도가 늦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미세먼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천십사 년 전 세계에서 미세먼지로 조기 사망한 사람이 칠백만 명을 넘었으며 미세먼지로 인류의 수명이 짧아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미세먼지는 보이지 않는 건강 위험 물질입니다. 미세먼지 피해 대표 사례는 천구백사십팔 년 미국 펜실바니아주 로노라에서 이십 명이 사망한 로노라 스모그 사건이 있으며 천구백오십이 년 영국에서 약 사천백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킨 런던 스모그는 미세먼지가 치명적인 독성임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 먼지는 대부분 코털이나 기관지, 점막에서 걸러져 배출되는데요. 반면 미세먼지는 입자의 지름이 사람 머리카락 굵기의 오분의 일에서 칠분의 일 정도로 매우 작아 코, 구강, 기관지에서 걸러지지 않고 우리 몸속까지 스며듭니다. 미세먼지가 신체 내부로 들어오면 면역 담당 세포가 미세먼지와 싸우기 시작하고 이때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인체의 중요한 효소 반응을 무력화시켜 세포막을 산화시켜 세포나 조직의 기능을 손상해 다양한 염증 질환을 유발합니다. 기도, 폐, 심혈관, 뇌, 피부 등 우리 몸의 각 기관에서 이러한 염증 반응이 발생하면 기침, 가래, 천식 등 호흡기 질환은 기본으로 혈관까지 침투하여 협심증, 뇌졸중, 심근경색 등 각종 심혈관계 질환을 유발합니다. 또한 몸속 깊숙이 흡수되어 호르몬을 생성하는 내분비 기관마저 교란시킵니다. 미세먼지는 다양한 신경정신질환의 위험을 높이는데요. 뇌에도 염증 반응을 일으켜 혈전을 만들어 뇌졸중을 일으키고 뇌의 신경세포를 손상해 치매를 유발하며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깨며 중추신경계에 악영향을 줍니다. 미세먼지는 체내에서 강력한 산화적 공격자로 작용해 전신에 걸쳐 생리적 반응, 생화학적 반응, 심지어 행동 반응까지도 파괴시켜버립니다. 즉, 예전보다 갑상선 질환의 회복이 늦어지는 이유도 미세먼지로 인해 숨을 쉴 때마다 전신의 염증이 가중되면서 세포와 미생물의 회복이 늦어지기 때문입니다.